지금 쇼치는 되냐는 질문 그만 좀 하라고. 내가 쇼치할 땐 뭐하고. 아, 진짜 모든 숏자리 다 잡아줬다. 진짜 생각해보면 봐봐, 나 여기서 쇼치라 그랬지, 여기서 쇼치라 그랬지, 여기서 sweep 숏 쳤지, 여기서 주봉 diagonal 숏이지, 여기서 익절했지, 여기서 숏, 여기서 숏, 여기 숏 지금 들고 있지, 여기 side and 숏이지. 그리고 여기 최근에 이틀 연속으로 연빵으로다가 여기서 숏, 여기 숏, 여기 숏 다 들어갔잖아. 맞지 않아요? 진짜 숏은 미친놈 같아. 였는데 진짜 어제자 숏이 내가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는 진짜 개명품 숏이. 어제 여기서 숏 들어갔잖아. 여기서 스탑 개 짧았단 말이야. 스탑이 여기였어요. 이더리움 1% 스탑이 되게 쉽지 않은데. 오늘 상승이냐 하락이냐고? 오늘? 오늘은 숏 안 보는 게 낫지 않을까? 오늘 밤까지? 근거가 조금 있거든요. 근거가. 오늘 방송 제목이 두가지 방향성 뭐 이거잖아. 근데 저는 롱형들한테는 좀 미안하지만 하방 view긴 하거든요. 어쨌든 비트는 제가 봤을 때 형들 이거 제가 많이 보는 그림으로는 이 많이 밑에거든요. 뭐 일단 여기가 좀 flag식으로 나와서 그냥 이렇게 가는 걸 저는 보고 있거든요. 요런 그림도 보고는 있어요. 요런 그림. 그러니까 두가지 그림이 있는데 결국 다 하방이네. <laughs> 쇼충이답게. 그러니까 이렇게 돼 있잖아. 약간 요런 느낌. 약간 이렇게 할 것 같은데. 이게 이쁘지 않나 이게? 이게 지금? 약간 요렇게 해가지고 여기 어딘가에서 반등 이제 세게 나올 것 같아. 여기 어딘가에서. 여기서 이제 한번 싹 밀어서 이렇게 올라오겠지. 여기서 올라오는 파동이 우리 그 연말 불장 파동일 것 같은 생각이 들거든요, 개인적으로. 요 파동이 이제 뭐 신고가를 갈지 안 갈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그 기대하는 연말의 마지막 불장 뭐 이런 거 있잖아. 그런 기대하는 파동이 요거일 것 같아요, 요거. 요 파동에서 alt long을 치거나 현물 하시는 분들도 alt 한번 사보고 막 이렇게 해야 될 것 같거든요, 내 생각에는. 밑으로 한 발 더 남았을 것 같아요, 저는. 이대로면은. 그러니까 롱 타점을 잡아달라고 하는데 방금 내가 말을 했잖아. 거기를 가야 롱을 잡는다니까요. 근데 롱 타점도 내가 기가 막히게 잡아줬었어. 나 여기서도 롱 잡았고 여기서도 숏 익절할 때 이더리움으로 롱 쳐야 된다고 말했는데 나는 못 잡긴 했거든 그때. 너무 빨리 올라가가지고. 오히려 숏이 탈자리를 주고 롱이 탈자리를 안 줘. 똑딱하고 올려버리니까 숏은 이렇게 가만히 보고 있다가 스탑이 이렇게 짧게 나오는 숏자리가 나오거든 제가. 그러니까 제가 제 방송의 장점이 지금 사람들 좀 있나? 잠깐만. 지금 거의 250명 보고 계신데 제 방송이 다른 유튜버 방송이랑 다른 점 두가지를 말씀해 드릴게요. 하나, 저는 투책폰 이딴 소리를 잘 안 해요. 투책폰. 그러니까 맞추면 아 내가 잘 맞췄으니까 해제하고, 틀리면 야 투자는 투자 책임에 본인은 투자 책임은 너한테 있으니까 알아서 해라, 이렇게 하는 스타일이 아니거든요. 저는 미안합니다. 저는 형들이 나 때문에 같이 매매 이렇게 들어갔다가 스탑 나가면은 난 미안해요. 투책폰 있다는 생각 안 들어요. 돈인데. 아, 투책폰이 맞기는 해도 그래도 이제 아무 책임감 없진 않거든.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이 모아가는 매매를 했다가 틀리면은 깡통 찬단 말이야. 그러니까 내가 예를 들어서 그냥 아무런 그런 것도 없이 불장 한번 올 거니까 그냥 존나 떨어질 떨렁떨렁 떨렁떨렁 떨렁 이렇게 해라, 이렇게 하는 유튜버가 대부분 많단 말이야. 그냥 그러니까 시황이라는 게 없어 다른 유튜버들은. 그러니까 안 그런 사람들도 있겠지만 그냥 시황이 이거 아니면 그냥 이거야. 시황이 이렇게 해놓고 알아서 해라 이거야 그냥. 그러다 뒤지면은 니 책임이고 먹으면은 해째 이러고. 그러니까 이렇게 하진 않거든요 저는. 저는 어제 제가 이틀 동안 지금 숏자리를 다 줬는데 제가 여기서 숏 한번 들어갔고 여기서 익절했거든요. ABC로 여기서 익절했어. 알죠? 아는 형들은 알 거야. 그 다음에 여기서도 어제 쳤잖아. 스탑 30불 잡고. 그러니까 나는 스탑을 30불 잡아서 형들이랑 같이 들어가서 스탑이 나가면 안 미안해. 아, 스탑 30불은 나갈 수도 있잖아. <laughs> 이더리움 30불이면 1%다, 1%인데. 이더리움도 alt인데. 근데 떨어지면 5% 떨어졌잖아, 어제. 여기까지 떨어졌단 말이야. 손익비가 말이 안 됐단 말이야, 어제 숏자리가. 지금 뭐, 물론 익절 다 했지만, 어제. 어제 내가 3610에서 숏치면서 스탑이 3600 여기였거든. 여기, 그리고 여기까지 먹었거든, 일단. 3530까지 먹었는데, 더 홀딩할 사람들은 해봐라 했으니까, 솔직히 손익비가 말이 안 되거든. 그러니까 이게 그냥 안타까워요, 저는. 그러니까 막 선물시장은 그렇게 하면 안 된단 말이야. 현물시장에서 하는 매매법을 선물시장에서 갖고 와가지고, buy the dip을 어떻게 선물시장에서 해. 누군지 몰라. 그렇게 하는 유튜버가 많아서, 그렇게 하는 유튜버가 많아. 한 명이 아니야. 되게 많은데, 그런 유튜버들이 또 구독자가 많더라고. 어쨌든 그래서 저는 하락장이냐 상승장이냐 이런 거보다 그냥 지금 내가 당장 한 파동을 맞추는 게 되게 중요하단 말이야. 한 파동에 사람들이 시드가 다 끝나, 틀리면. 그리고 저는 절대로 형들한테 모으라고 하지 않아. 모으라고 해도 레인지를 짧게 줘야 돼. 예를 들어서 지금 비트가 뭐 10만 6천이야. 그러면 형들 여기 10만 6천부터 한 10만 8천까지만 숏을 모아가지고 스탑을 11 뭐 1193에 치자 이런 식으로 해야지. 그냥 어차피 비트는 60K를 갈 거기 때문에 그냥 계속 오름숏 쳐라 이렇게 할 수는 없는 거거든. 그냥 그렇습니다. 스탑을 안 잡으면은 언젠가 깡통 차게 돼 있어. 그래서 그러니까 제가 많이 힘듭니다. 솔직히 말해서. 나도 되게 편하게 유튜브 하고 싶거든. 그냥 내림롱 오름숏입니다 해놓고 그냥 편하게 그냥 하면 되는데 이 스탑을 짧게 잡으려고 하니까 머리통이 터지는 거야. 맞아요. 아, AS 형 말이 맞아. 근데 그거는 이제 개인 매매를 할 때 그렇게 할 수 있는 거고, 이제 저는 유튜버로서의 책임감도 좀 있기 때문에 어차피 형들 연말에 불장 한번 올 텐데 그냥 떨롱 쳐. 어디까지요? 몰라. 나도 그냥 계속 사. 85K까지 계속 받아. 이렇게 할 수가 없다는 거지, 내 말은. 아니, 투책본이 아니야. 왜 투책본이야? 투책본으로 할 거면 방송 안 해야지. 아니면 따라하지 말라고 계속 해야지. 아니면 약간 외돔 스타일로 해야지. 내가 방송을 할 때 뭐 물어보면 아 모르겠고 니네 알아서 하고 나는 그냥 롱인 것 같아서 했는데 따라하지 마. 그냥 이러고 해야지. 나는 형들한테 좀 해보라고 하잖아. 아 여기 손절 짧은 자리인데 한번 해보죠. 이렇게 권유를 하는 스타일이니까 미안하긴 하지. 근데 이제 올해는 별로 안 미안하긴 해. 원래 연말에는 제가 숏을 워낙 잘 맞춰서 형들 돈 많이 벌었을 거야. 나 따라했으면. 숏자리 다 맞췄잖아. 솔직히 말해서. 여기 숏, 여기 숏, 여기 숏, 여기 숏, 여기 숏, 여기 숏, 이 다 들어갔어. 난 숏자리 이 대가리마다. 그래가지고 숏은 나를 많이, 많이 따라하는 사람이 많긴 할 거야. 이 새끼 숏 잘 치네 하면, 숏 맛집이네 하면. 숏은 다 쳤어. 진짜 대가리마다 다 쳤어요 진짜로. 아 여기도 쳤구나. 여기도 쳤지. 여기도 어제 대가리랑 이틀 전 대가리도 쳤잖아. 여기랑 여기.
근데 이거 CPI가 내일이거든? 근데 만약에 내일까지 좀비롱으로 올라가면은 숏 쳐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 내 생각에는. 살살 올라가면은. 다음 숏자리가 정확하게 지금 얼마인지는 안 보이거든요, 눈으로. 그러니까 저는 지금 미래에서 온 사람이라서 내가 105500 숏 이렇게 알고 있는 게 아니에요. 그냥 모양을 보다가 이거 숏 모양인데 그러면 갑자기 이렇게 나가는 거거든. 그러니까 요 자리 숏 쳤던 거는 여기가 이제 지지저항이라서 한번 친 거고, 여기는 뚫고 떨어졌기 때문에 sweep 숏 이러면서 이제 이더리움으로 쳤거든요. 비트가 힘이 더 좋아서 어제 이더리움으로 들어간 거고. 그리고 지금 추세가 이 어제자 여기 있잖아. 여기를 기점으로 지금 꺾였어요. 이게 되게 중요한 자리거든요. 여기가 지금 이 M자 탈모가 나왔잖아. 이 sweep까지 동반해서 비트는 나왔고, 이더리움도 여기가 되게 중요한 자리란 말이야. 지금 형태를 만들고 떨어졌잖아요. 그러니까 약간 A, B, C 나오고 M자 이렇게 들어온 거란 말이야 지금. 그러면 이게 들어와서 이렇게 갈 확률이 되게 크거든요. 뭔 말인 줄 알아요? 약간 이런 형태가 나오면은 되게 많이 내려갈 수가 있어요. 파동상. one Q도 아니고 two빵이잖아. one 찍 이게 아니고 더블이었단 말이야. 그리고 이게 ABC란 말이야. 이렇게 ABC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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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도 상관없어. 아니면 long view를 보려면 이제 시장에 속임수를 줘서 롱을 볼 거면은 약간 이런 것도 있어. 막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여기 하단을 이렇게 깬 다음에 들어와서 이렇게 이렇게 써야 되거든. 그래서 ABC 찍 ABC 이렇게 나와야 되거든. 그럼 한 4,000 근처까지 가겠지. 그러니까 지금 방송 제목이 지금 두가지 방향성이라고 돼 있잖아요. 근데 이게 ABC가 다 안 나온 걸 수도 있고, 그러니까 원래 ABC라는 게 이렇게 나오고 찍 ABC 이렇게 나오는 것도 있단 말이야. 근데 이제 여기서 이 한마디가 끝난 거면은 저갱이 이건 거고, 아직 이제 이게 A밖에 안 나온 거 지금 떨어진 게 B면은 이렇게 나와야 되거든요. 근데 여기서도 어차피 숏이에요. 근데 문제가, 그러니까 결국엔 다 숏이야. 지금 제가 보는 view는 올라도 숏, 안 올라도 숏 이거거든요. 그러니까 숏 쳐볼 자리가 한 요쯤 올라오면은 한 4,000, 4,000, 5,000 요 정도 라인에서 숏 쳐서 이렇게 노리, 뭐야 이거. 확실한 건 자리가 보이면 제가 말을 드릴 텐데, 결국에는 이렇게 떨어지던지 아니면은 이렇게 이렇게 친 다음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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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마디 더 주고 여기서 빠지는 거거든요. 이렇게. 결국에 숏밖에 안 보이긴 해요. 결국에 다 숏이야. 결국에는 제 관점상으로는 아직까지 밑에 한번 찍어주기 전까지는 밑에 한번 더 찍어야 돼, 내가 봤을 때. 간단하죠. 이더도 2800 라인 찍으러 가야 될 것 같아. 형들 잘 생각해봐. 내가 지난 이 고점 숏을 다 맞췄잖아. 잘 생각해봐요. 내 방송 꾸준히 봤으면 알겠지만 저 숏, 고점 숏 놓친 거 있나요? 롱은 내가 못 쳤다고 해도 숏자리 놓친 거 한 개도 없잖아. 여기 숏 쳤고 여기 숏 쳤고 여기 숏 쳤고 여기 쳤고 여기 쳤고 다 쳤잖아. 내가 뉴스 보고 친 게 하나도 없잖아. 트럼프 이 새끼 뭐 금리 악재 숏 이렇게 한 게 하나도 없단 말이야. 나는 그 뉴스를 몰라요. 저는 어제도 숏 칠 때 그냥 기상해가지고 숏자리 내려고 치고, 이틀 전에도 기상해서 숏자리 내하고 그냥 숏 치고 이렇게 친 거잖아. 근데 그게 칠 때 근거가 있을 거 아니야. 나도 내가 뉴스를 안 보면 무슨 근거를 가지고 쳐야 될 거 아니야. ABC 보고 친 거라니까. 그 이틀 전에 이더리움 숏 쳤을 때도 내가 이렇게 이렇게 이거 봤었잖아. ABC 여기까지 맞죠? 그러니까 ABC만 알아도 진짜 도움 많이 될 텐데. 아 진짜 개바비도 지금 여기, 개바비도 솔직히 ABC밖에 모르지 않나? 개바비도 솔직히 제자방 꼴랑 두 달 있다가 나갔다가 다시 들어온다고 하는데 ABC밖에 안 했거든, 걔도. 아니, 귀기 코고, 그러니까 엘리어트 파동 중에서 귀에 걸면 귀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는 ABC가 아니고 1파, 뭐 2파, 3파, 뭐 4파에 뭐 삼각수렴 조정이 어쩌고 막 이게 이제 코걸코 귀걸기고, 그냥 저는 ABC만 보잖아. ABC만 단순하게 트랩 동반해서. 그러니까 이런 거, 이런 거 내가 맞춘 게 한두 번이 아닌데, 이런 거 맞춘 게 봐서 알 거 아니야. 이거 이런 거, 이런 거. 그러니까 나는 impulse인지 ABC인지를 안 맞출 뿐이지 ABC는 잘 맞아. ABC 다음 중요한 게 뭐냐고? 글쎄요. 그냥 ABC만 보면은 승률이 올라가지. ABC가 제일 쉽잖아. 그러니까 이게 지금 impulse일까요? 뭐 4파일까요? 이런 건 어려운데, 그러니까 counting을 할 때 1파, 2파, 3파 안에서도 여기도 따로 그 세부 counting 다 들어가야 된단 말이야. 이렇게 하면 어렵지. 근데 ABC만 보면 쉽잖아. ABC를 counting하는 게 어렵다고? ABC는 counting할 게 없는데? ABC 끝이잖아 이게. 아니 형들 지금 여기 파동에서 이게 counting이 왜 어려워? A, B, C 끝. 이거 아니야? <laughs> ABC는 진짜 쉬운데. 그 세부 파동 counting 할 때 어렵지. 지금 3파 진행 중인 3파 안에 뭐 몇 다시 몇 파 안에 있는 WXY가 어쩌고 저쩌고 이러면 어려운데 ABC 이거는 쉽잖아. trap을 동반하니까 C파가. 내가 본 게 이렇게 ABC 보고 찍 ABC 이렇게 봤었잖아. 그래서 여기 맞췄잖아 여기. 그 다음에 내가 이게 impulse니까 뭐 어디까지 갈 거다 이렇게 말한 게 아니라 C까지 먹고 그냥 땡 쳤잖아 그냥. 이것도 맞췄잖아. 그러니까 내가 여기서 impulse다 이러면서 여기서 익절 안 했으면 이거 지금 다, 이 구간을 다 버티고 있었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않고 그냥 이거 ABC 보고 여기서 다 팔아치웠으니까. 아, 조그만 움직임에 ABC가 계속 바뀌는 것 같아서 어렵다고. 그걸 공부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ABC가 계속 바뀌는 게 아니고 ABC가 확장돼요. 그러니까 1분봉 ABC가 3개 모여서 5분봉 A가 되고, 5분봉에서 ABC가 모여서 15분봉에서 그냥 한 개의 막대기가 되고, 이렇게 해서 나중에 이제 프레임이 모여서 큰 파동이 되거든요. 그거는 candle을 좁혀서 보거나 프레임을 올려야 돼요. 그거는 이제 시간이 좀 걸려, 보는 데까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5분봉에서 뭐 이렇게 이렇게 뭐 이렇게 이렇게 나오면 요게 15분봉에서 그냥 찍 막대, 아니, 1시간 봉에서는 막대기가 그냥 이거밖에 없을 수도 있어요. 이렇게밖에. 이런 거에 대한 프레임에 대한 이해는 하긴 해야 되거든요. 근데 그거까지만 하면 돼요. 내가 봤을 때는. 한 3개월 정도? 저도 이거 아쿠아한테 배운 건데 옛날에 21년도에 처음에는 무슨 말인지 몰라가지고 삽질을 많이 했는데 그래도 한 6개월 보니까 나도 보이던데. 6개월 보니까 다 보이던데. 6개월 정도? 실버님 맞아요. 예. 그거는 어쩔 수는 없는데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숏을 쳤어. 숏을 쳤는데 ABC에서 여기서 익절을 하고 long으로 바꿨어. 그죠? 근데 갑자기 그냥 impulse 이렇게 빠졌어. 근데 이제 stop을 잡고 들어가야지. 그러니까. 근데 보통 panic sell 아니면은, impulse panic sell 아니면은 거의 다 그렇게 안 나가요, stop. 그냥 C파에서 보통 이렇게 반응을 해요. candle을 보면 항상 멈칫 멈칫 한다든지 옆으로 민다든지 시간을 좀 생각할 시간을 좀 주거든요. 제가 봤을 때 한 번도 안 그런 적은 없어요. 지금 현재 ABC에서 그냥 씹고 막 2.618까지 한 방에 밀리고 이런 적이 한 번도 없어요.